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그 함백산 도깨비가 쉬는 날인데요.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집에 이렇게 있다가 조금 있다가 그 어머니 모시고 저 병원을 가야 됩니다. 병원을 가야 되는데 그 회사에 갔다가 이런저런 일을 마무리하고 그 이제 병원에 그 모시고 가기 전에 도깨비가 요 겨울에 설경을 좀 이렇게 찍으러 올라가는 곳인데, 여기 태백에 여러분 주 농산물이 배추입니다. 배추. 이렇게 고냉지 배추가 되는데, 고냉지 배추가 이 수확이 다 끝나고 배추밭이 다소 황량한 뭐 이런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 위에 올라가 보면은 풍경이 어떠할지 한번 궁금하기 때문에 아직 그 어머니 모시고 병원에 갈 시간은 좀 남았기 때문에 잠시 둘러보고 한번 또 어머니 모시고 또 이렇게 병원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 이렇게 올라와 보면 그 나름대로 또 멋있는 면도 있어요. 슬슬 단풍이 지고 이렇게 가을로 치닫고 있는 그런 태백의 지금 현재 상태가 되는데, 자, 태백의 어느 산골을 뻘뻘 거슬러 올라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낙엽이 뚝뚝 빗물에 섞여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끝날 것 같지 않았던 여름도 끝나고 이제 태백은 가을을 향해서 치닫고 있습니다. 높은 산에는 이미 단풍이 들어가지고 누리끼리 한 그런 풍경도 이렇게 화면에 들어오고 이러는데, 여기가 그 도깨비가 겨울에 또 좀 올라와 보고 이랬는데 요 무렵에는 처음 올라오는 것 같은데, 단풍이 들면 또 한번 단풍을 찍으러 이렇게 한번 올라올 생각인데, 둘러보러 왔어요. 둘러보러.
황량한 그림을 아이고, 뭐 황량한 모습이 막, 야, 특이하네. 자, 태백의 고산 밭들은 지금 수확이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 다음 달이면은 또 이렇게 눈도 오고, 이럴 정도, 이제 추워지는데 곧. 자, 비가 오는 날 이렇게 올라와 보니까, 아, 나름대로 괜찮은데요, 여러분. 뭐 특별히 이렇다게 볼만한 경치라 이런 것보다도, 뭔가 쓸쓸한 느낌이 드는 게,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멀리 가버린 내 사랑은 소식조차 없는데. 아이고야, 이거 뭐야, 큰일 났다, 야. 에헤이, 이거 뭐, 이거 밖으로 나가진다는 얘긴데. 아이고, 여러분, 경치고 뭐고 큰일 났습니다. 이거 밖으로 나가, 밖으로. 아이고야, 이거 큰일 났네. 야, 어디야? 꽤 먼데. 아이고, 이거 뭐. 자, 길에 여러분, 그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예, 더 이상 둘러볼 수가 없어요. 야, 이거 뭐, 이런 나 어디만큼 빠꾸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아주 개고생을 사서 합니다, 여러분, 개고생. 아이고야. 가만히 있어봐. 돌릴 데가 없나? 응? 호호. 계속 빠꾸로 나가야 되나, 이거? 망했다, 망했어. 꽤 많이 들어갔는데. 비는 쏟아지고 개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픽픽픽픽. 아, 요 들어가면 여러분 그 경치가 좋은 데가 한 군데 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데, 아, 중간에 그 나무가, 큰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지금 백을 하고 있습니다. 백. 아이고. 또 있다. 물. 아이고, 막판 나무까지. 아, 어이구, 개고생. 야, 이거야말로 여러분 개고생 아닙니까? 개고생. 야, 그래도 뭘 좀 보겠다고 말이지. 들어가다가 이거 뭔 개고생이야 이거. 야, 그래도 뭐 운전 연습이라도 좀 하는 거지 뭐. 어미, 개고생. 참 별일이 다 있네. 별일이 다 있어. 아이고, 넓어 보인다. 오, 아, 넓은 동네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저쪽에 멋있는 데는 못 보고 이거 한 바퀴 둘러보고 가야지 뭐. 별 수 있나? 아이고, 참말로. 자, 태백의 황량한 벌판을 한번 둘러나 보겠습니다. 야, 저기도 못 들어가게 딱 막아놨네. 응? 아이고, 내려가야지 뭐. 자, 여러분, 여기 저 사실 경치 좀 보러 왔는데요. 아이고, 여기저기가 아주 저 비 때문에 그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좀 상황이 호전되면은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이구, 내려가야지 뭐. 아, 빗소리도 그의 꿈은 사라져 소리 없이 저게. 자, 안개 낀 멋있는 장면을 보러 왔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습니다, 여러분. 비가 와가지고 낙석도 지고 큰 나무도 엎어져 있고 이래가지고 안전하게 철수를 하고 있어요. 낙엽이 뚝 떨어져 갈 때 나는 울었네. 오솔길에서 나는 울었네. 돌아오라고. 그러나 지금은 없는 그 사람 지난 날에 있었네. 하염없이 가버린 슬픈 내 시절 낙엽이 뚝 떨어져 떨어진 가을비 나는 오솔길에서 불렀네 돌아오라고. 그러나 지금은 없는 그 사람. 아이고, 이 양반이 뭐 전화 이제 막 연장을 막 하디. 아유, 다 오네. 내려왔지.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시작하면 이제 또 다 끊지. 가을비는 하염없이 내리고 쓸쓸한 그리. 자, 여기서 맺습니다.